화성 생명체의 증거? 20억 년 전에 미생물이 살아있었다. 이것이 무엇으로 보일까? 2024년 10월 연구팀이 남아프리카의 지층에서 엄청난 것을 발견했다. 이것은 살아있는 미생물로 놀랍게도 20억 년 전에 형성된 부시펠트 복합 암체에서 발견되었다. 지금까지는 1억 년 전의 것이 가장 오래된 것으로 그 이전의 미생물 진화 과정은 완전히 미지의 영역이었다. 그러나 이번 발견으로 드디어 지구 생명의 기원이 밝혀질지도 모른다. 게다가 이 부시펠트 복합 암체가 화성의 암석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화성에서 20억 년 전의 암석을 지구로 가져오는 계획이 있다고 한다. 만약 이 암석에서도 동일한 미생물이 발견된다면 지구 외 행성에서 생명이 탄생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될 것이다. 한편으로 일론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에서는 20년 후에는 100만 명이 화성으로 이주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만약 이번 발견으로부터 화성에서 생명의 증거가 발견된다면 2026년부터 시작되는 100명 규모의 화성 발사 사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. 화성인과 함께 살다니 꿈이 있네.